쇼미 출신 이것이 리얼 힙합? 쇼미 출신 논란의 래퍼 6명. 힙합의 기본 정신은 자유와 저항으로 통하죠. 하지만 최근 래퍼들이 물의를 일으키면서 자유는 일탈로 저항은 차기 어린 반항으로 비치고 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래퍼들을 모아봤습니다. 정상수. 쇼미더머니 출신 래퍼 정상수가 음주운전과 특수폭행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그는 서울 신림역 인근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맞은편 차량을 고의로 들이받았는데요. 체포 과정에서 음주 측정을 한 결과 0.054% 혈중 알코올 농도가 측정됐다고 합니다. 이는 면허 정지 수치에 해당합니다. 피해자를 위협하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정상수가 음주물의를 빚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최근 서초구의 한 술집에서 손님을 폭행해 경찰 조사를 받는가 하면 지난 4월에는 술집에서 난동을 부리다가 경찰이 쏜 테이저건을 맞고 붙잡힌 바 있습니다. 길. 쇼미더머니 프로듀서로 참가한 래퍼 길. 음주운전 광복절 특사 리쌍의 길. 음주운전 또 적발, 힙합 듀오 리쌍의 멤버 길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길은 2014년에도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돼 면허가 취소됐으나 이듬해 광복절 특사로 사면됐습니다. 2일 서울 남대문경찰서에 따르면 길은 지난달 28일 오전 5시쯤 남산 3호 터널에서 100m 떨어진 갓길에 세워진 자신의 BMW 차량에서 잠이 든 채 발견됐습니다. 당시 길의 음주 측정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65%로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음주운전 두 번째. 길이 음주운전에 적발된 것에 대해 사과했지만 2014년에 이어 두 번째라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길은 음주운전 적발 사실이 알려진 직후 1일 오후 자신의 트위터에 너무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에 글을 올린다고 적었습니다. 스윙스. 안티팬 많은 건 미녀 여자친구 때문? 최진실 자녀 모욕한 과거 재조명, 힙합 가수 스윙스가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자신이 미녀 여자친구와 사귀고 있기 때문이라는 듯한 글을 올려 화제인 가운데 스윙스가 과거 고 최진실 씨의 딸 최준희 양을 빗대 부적절한 가사를 썼던 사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윙스는 지난 2010년 래퍼 비즈니스 앨범 수록곡 중 불편한 진실이라는 곡에서 불편한 진실? 너인 환희야 준희. 최진실의 중학생 딸 최준희가 최근 SNS를 통해 예전 일이라도 화나는 건 여전하고 상처받은 건 여전하다는 내용의 글을 올려 7년 전 스윙스의 랩 가사에 대한 상처를 토로하면서입니다. 사건 이후 거의 매일 죄책감에 시달렸다며 최준희 양에게 직접 사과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지만 최준희 양의 상처는 아물지 않아 보입니다. 양홍원.
양홍원, 쇼미더머니 참가 갑론을박. 타이거 JK, 말 총알보다 무섭다. 고등 래퍼 우승자 양홍원의 쇼미더머니 참가에 대해 누리꾼들의 찬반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양홍원은 엠넷 쇼미더머니 6 2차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이날 양홍원은 타이거 JK를 제외한 다른 프로듀서들에게 합격을 받아 3패스로 2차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심사위원 지코는 양홍원에게 본인이 10대에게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느냐고 물었고 양홍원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타이거 JK는 자기가 원치 않더라도 책임을 어느 정도 지고 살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가 과거 학교에서 일진이었던 점과 학교 폭력으로 여러 번 신고당했다는 사실이 그와 함께 학교에 다녔던 이들의 증언으로 만천하에 공개됐습니다. 장용준. 이번 쇼미더머니 6에서 탈락한 국회의원 장제원의 아들 장용준. 엠넷 예능 프로그램 고등래퍼에 출연해 화제가 됐던 래퍼 장용준이 자신과 관련한 일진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장용준이 소속된 프리마 뮤직 그룹에 따르면 장용준은 지난 17일 공개된 힙합 플레이야 매콤한 라디오 H 노엘편 클립 영상에서 자신을 둘러싼 학교폭력과 일진 논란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고등 래퍼에 출연한 장용준은 SNS를 통해 미성년자와 조건 만남을 시도한 의혹으로 논란에 빚어 이래 만에 하차했습니다. 장용준이 했었던 패륜적인 언행들이 공개됐고 미성년자인 그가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는 사진이 계속해서 공개되면서 더욱 논란이 됐습니다. 아이언. 쇼미더머니 3에서 준우승한 래퍼 아이언. 전 여자친구 상해 혐의로 징역 1년이 구형됐습니다. 검찰은 피고인이 범죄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피해자와 합의하지 않는 등 뉘우치는 기색이 없다며 징역 1년을 구형했습니다. 앞서 아이언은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지난해 11월 1심에서 징역 8개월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기도 했죠. 과거 비주류 문화로 취급받았던 힙합은 이제 누구나 즐기는 대중적인 장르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란이 계속된다면 대중들이 힙합을 마음 편히 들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